혹시 마음이 없는 아이라는 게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손원평 작가의 아몬드는 바로 그런 아이 윤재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소년 윤재가 세상을 만나고 타인과 관계를 맺으며 성장해나가는 과정을 그린 이 소설은 출간 즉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간단히 줄거리를 말씀드릴게요. 윤재는 편도체가 작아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특별한 감정 교육을 해주는 할머니와 엄마 덕분에 평범하게 지내지만 어느 날 불행한 사건으로 혼자가 됩니다. 이후 곤이라는 거친 아이와 만나 우정을 쌓고 신박사라는 정신과 의사의 도움을 받으며 세상을 배워나가죠. 아몬드가 우리에게 던지는 주요 메시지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공감 능력의 중요성입니다. 윤재는 곤이와의 관계를 통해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배우죠. 둘째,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에 대한 질문입니다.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윤재를 통해 우리는 과연 무엇이 정상인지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셋째, 관계의 소중함입니다. 윤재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며 혼자가 아닌 함께 살아가는 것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줄까요? 아몬드는 공감 불능의 시대에 타인과의 소통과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기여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죠. 실제로 많은 독자들이 이 책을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 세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주는 책이라는 평이 많았죠. 특히 청소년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자존감 향상과 긍정적인 가치관 형성에 도움을 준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아몬드를 읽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윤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